안녕하세요. 아 몰라입니다. 오늘은 일루미나티 카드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일루미나티 단체에 대해서는 다음에 이야기하기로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일루미나티 카드 이야기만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저에게 목소리 힘 좀 빼라던 동생에게 부탁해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몰라 동생 다몰라입니다. 일루미나티 카드는 누가 왜 만들었을까요? 정말 일루미나티 그룹이 세상을 지배하겠다는 내용의 계획 카드일까요? 아니면 정말 예언 카드일까요? 이 카드는 이미 잘 알고 계시듯 스티브 잭슨이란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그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게임 회사에서 여러 게임을 만들어 오다가 천구백팔십 년 잭슨 게임즈라는 회사를 차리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오 년에 출시된 정말 공상과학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머리 아파 읽지 못하는 에스에프 소설 더 일루미나투스 트릴로지의 영감을 받아 천구백팔십삼 년에 일루미나티 카드를 출시합니다. 하지만 이 보드게임은 룰도 복잡하고 단순한 모양의 카드로 사람들의 이목을 끌지 못하자 계속해서 확장팩을 내놓았고 천구백구십사 년에 출시한 카드로 유명해집니다. 카드를 살펴보면 이런 수많은 카드가 있는데요. 카드 장수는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되며 현재는 수백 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게임 속 세상에는 여러 그룹이 있어요. 각 나라 정부와 자유주의, 공산주의, 사회주의, 보수그룹, 진보그룹도 형성할 수 있고 그 밖에 미디어 그룹이나 종교, 광신자, 폭력, 마법, 우주, 과학그룹, 그리고 은행, 경찰, 스파이, 노동자, 연예인, 정치인, 셀 수 없는 많은 분야가 있습니다. 이 게임은 사회에 있는 여러 분야 그룹을 생성할 수 있고 어떤 카드를 가졌는지에 따라 상대방 그룹을 공격해 파괴하거나 내 그룹을 방어할 수도 있고 제삼자의 그룹을 도와주거나 공격에 힘을 실어줄 수도 있는 게임입니다. 이런 카드를 가지고 있다면 파괴된 지역의 구호를 도와줄 수 있는데 대신 한 장의 카드를 추가로 뽑아올 수 있습니다. 역시 복잡하고 재미없는 게임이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사건을 기억하시거나 알고 계십니까? 이 카드가 유명해진 이유는 바로 이천일 년 네 대의 항공기를 납치한 테러 단체가 동시적으로 공격한 사건으로 무려 이천구백칠십칠 명의 안타까운 희생자들이 생겼습니다.
이렇듯 이천일 년에 일어난 구일일 사건을 게임 회사의 천구백구십사 년 카드 그림에 거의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다는 것 때문에 일루미나티 카드는 유명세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일루미나티 단체의 존재가 다시 부각되기 시작하며 사람들은 일루미나티 카드를 예언 카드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 후 잭슨 게임즈 회사는 수많은 루머 때문에 당국의 컴퓨터 압수수색을 당하게 되고 결국 소송을 통해서 돌려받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일루미나티 사이트를 해킹해 얻은 정보를 이용해서 스티브 잭슨이 카드를 만들었다고 주장하지만 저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다 몰라니까요. 그럼 이 카드는 보스턴 마라톤 테러를 예언한 걸까요? 아니면 그들의 계획일까요?
P M More than half the runners were through. The first bomb explodes just a few yards from the finish line.
조깅하는 이 카드는 암살 공격 카드에 이 점을 더해줄 수 있는 카드입니다. 용의자는 아니지만 공격에 힘을 줄 수 있는 카드라는 거죠. 이 카드는 다들 아시죠? 이천십 년 멕시코만 기름 유출을 예언한 카드라고 하는데요. 온몸이 기름에 덮여 괴로워하는 이 사진은 이천십 년 루이지애나 해변뿐만 아니라 산업화의 발전으로 피해를 보는 동물들은 예전부터 오늘날까지 끊기질 않고 있습니다. 분쟁 지역을 다니는 사진작가 스티브 맥커리의 사진에서도 이천칠 년 아프간 지역의 기름 유출로 기름을 뒤집어 씌우고 있는 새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이 카드 역시 해안가를 공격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주사위를 굴려 육 점 이상 얻으면 공격이 성공된다는군요. 다목적 석유회사를 공격하면 더욱 큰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카드 또한 너무 유명하죠? 이천십일 년 일본 대지진을 예언한 카드라고 합니다. 또한 하프 무기의 가동 사실을 뒷받침한다는데 정말 그럴까요? 동일본 지진으로 발생한 쓰나미와 원전 사고가 그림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카드도 게임 내 공격용 카드로서 특히 원전의 금이 간 모양이 일본 벚꽃을 표현한 것 같아 일본 지진을 예언한 카드인 것 같지만 사실 천구백구십사 년 출시 카드엔 벚꽃 모양은 있지 않았습니다. 후에 업그레이드 된 것이죠. 방사능 괴물 카드도 있지만 아쉽게도 공룡은 아직 볼 수가 없네요. 이 카드도 너무 유명하죠? 오륜기를 연상시키는 사람들의 옷 색깔과 도쿄 긴자거리에 있는 그 유명한 와코 시계탑이 무너지는 그림에 사람들은 일본 도쿄 올림픽이 취소되거나 올림픽 중에 엄청난 지진이 일어날 거라고 했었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 카드는 그 옛날, 그러니까 벌써 십 년이나 지난 이야기예요. 그때는 런던 올림픽 취소 카드라고 말을 했었죠. 영국의 랜드마크이자 런던을 대표하는 빅벤으로 사람들은 생각했었죠. 아몰라는 몇 년 전부터 일본 올림픽이 취소될 거라 저한테만 살짝 얘기했었죠. 코로나로 인해 올림픽이 연기된 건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사실 일본 애니메이션 아키라에서도 일본 올림픽 취소를 암시하는 장면이 있어 일본 올림픽은 확실히 문제가 있을 거라 생각했다죠? 일본 올림픽 중지다. 중지라는 문구가 보이시죠? 왠지 가슴 뿌듯하고 통쾌하게. 하지만 일본에는 힘이 있다는 이런 카드는 정말 마음에 안 드네요. 그리고 빌 클린턴 스캔들에 관련한 천구백구십오 년 카드도 있어요. 힐러리가 클린턴의 백악관 인턴과의 불륜에도 이혼하지 않고 대통령을 지켜주는 대신 클린턴의 목에 개줄을 걸어 클린턴을 허수아비로 만든다는 예언일까요? 하지만 당시 클린턴 부부의 언론상의 모습도 힐러리가 기센 여자로 느껴질 때가 많았죠. 이런 카드 그림은 부부관계를 조금만 상상해봐도 쉽게 표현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즘 코로나로 인해 더욱 유명해진 카드가 바로 이 카드인데요. 미국 국회의사당 건물을 그대로 카피해서 중국 우한의 호텔로 지은 것과 그 위로 박쥐가 날아다니고 있는 모습이 바로 코로나가 우한에 발생한다는 예언 카드일까요? 이 카드로 이 호텔에서 바이러스가 퍼졌다는 말도 있었지만 이 호텔은 경영난에 문 닫은 지 오래전이고 지금은 자동차 운전 연습장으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카드는 코로나 사태 전에는 미국이 악마에 의해 지배되고 있다는 시각으로 해석되는 카드였습니다. 역시 현 시점에서는 구일일 테러 희생자보다 더 많은 삼만 명이 넘는 코로나 희생자, 그리고 조지 플로이드 사건으로 폭동에 시달리고 있는 모습, 이건 역시 미국 쪽 상황에 갖다 붙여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카드가 되겠어요. 여러분, 카드 해석은 엿장수맘입니다. 이 외에도 많은 카드가 있습니다. 유명한 카드는 아주 많이 있습니다. 다이애나 죽음을 예언했다는 카드도 천구백구십사 년 출시 카드에는 없는 카드죠. 대신 남편 찰스는 있네요. 두 사람은 천구백구십이 년 한국에 방문한 적도 있었죠. 한영우호 조약 후 백구 년 만에 처음 왕실 가족이 온 거라고 하죠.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엘리자베스 여왕도 방문했었죠.
이렇게 유명한 카드들은 많이 있습니다. 사담 후세인이나 오바마를 연상하게 하는 카드도 게임 룰을 보면 미디어 그룹에 사용하게 했을 때 미디어 그룹의 공격을 취소시킬 수 있는 카드입니다. 정말 많은 카드가 있는데요. 이 카드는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Enough is Enough라는 제목의 트럼프 카드입니다.
Will say enough is enough.
일루미나티와 대적하여 싸우고 있다는 트럼프의 재선을 바라는 사람들의 마음을 싸늘하게 하는 카드인데요. 카드 내용에 적혀 있는 걸 보면 언제라도 우리 저격수가 널 쏴 죽일 수 있거든? 그럼 좋은 하루 보내라. 뭐 이런 말인데 그렇다면 트럼프에게 무슨 일이 생길까요? 아니면 반대로 미국이 이란의 솔레이마니를 암살하겠다는 예언 카드일까요? 그럼 트럼프가 일 아니면 포르노 반대단체 Enough is Enough를 생각해보면 트럼프가 성매매 등 아동 및 청소년에게 위해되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행동하겠다는 것을 표현한 카드일까요? 이 카드 역시 언제 추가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전 다 몰라니까요. 다 몰라. 영상이 길어진 것 같아서 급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아무튼 여러분, 일루미나티 카드가 예언 카드건 그들의 실행 계획 카드건 중요한 건 그림자 정부가 생각하고 있는 New World Order, 즉 신세계 질서를 위한 그들의 행보가 이 카드들 그림에 너무도 많이 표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종교, 교회, 시온의 장로들, 감시 통제, 인구 감축, 좀비, 제약회사, 무정부 상태, 계엄령, 폭동, 저항과 제압, 전쟁 마인드 컨트롤, 자연 발화, 메시아 출현, 그리고 유에프오나 지구 종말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 카드까지 너무도 많은 이야기가 있는 카드네요. 여러분은 일루미나티 카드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일루미나티 단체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